섹시해지는 법. 좋아해, 나랑 사귀어줘. 미안해, 넌 너무 못생겼어. 술자리에서의 최승현. 신난다. 아.
이렇게 바닥에 누워있는 것도 오랜만이네.
<laughs> 남자의 마음을 얻는 법. 난 이제 킹가. 아, 개들이 뽀뽀하는 법. 뽀삐야, 이리와, 뽀뽀. 안녕. 고양이들이 뽀뽀하는 법. 승현이가 뽀뽀하는 법. 아니면 내가 왜 이러고 살지? 가자, 자기야. 그래, 오빠! 집에서의 승현이. 바퀴벌레 씨. 이렇게 쓰는 게 맞나? 외국에서 콜라 시킬 때 I want a Coke. I like Coke. Coke. Please give me Coke.
야식 먹는 중. 맛있다.
다음은 네 차례다.
내 누텔라 누가 다 먹었지?
누구야? 너야? 난 아니야. 아, 이제 씻어야지. 아니, 그래도. 한국말과 일본말의 차이. 한국말.
너 바보냐?
일본말. 먹어요잖아요! 한국말.
진짜 미안해.
일본말. 고민하세요! 고민!
간신히 도망쳤습니다. 없겠지? <laughs> 나 자유야.
보통 사람들이 콘서트에 가면, 최승현이 가면,
아, 밀지 마세요. 아, 발 밟지 마세요.
신입생 오치 때 복학생들. 한국말. 기분 좋다.
일본말.
아니, 글쎄 내가 그게 똥이 초콜릿인 줄 알고 먹었다니깐요? 뭐, 애기 때면. 아니, 고3 때인데? 미안해. 너랑 나랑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.
<laughs> 승현짜, 그게 무슨 말이냐는.
그럼 나 바빠서 이만. 네가 날 버려? 복수할 거야.
그날 밤.
예! 예! 우후, 야!
승현아, 너 어디 아파?
야!
아니, 여긴 어디야? 불펌의 악플?
네, 아무렇지도 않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
뭐해? 자? 집이 어디야? 몇 살이야? 밥 사줄까? 나랑 사귈래? 농담.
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보고 자꾸 못생겼다고 하시는데 저 못생긴 거 아니에요. 그냥 안 이쁠 뿐이지.
알바 첫날. 어서오세요. 일주일. 어서오세요. 한 달. 1년.
아이씨, 리모컨 어딨지? 여기 있나? 리모컨! 리모컨 어디 있는 거야?
또 왔어, 씨발 새끼.
아니, 도대체 리모컨 어디 있는 거지?
응, 통화 중, 통화 중, 통화 중. 오! 여자들의 셀카.
클럽 가는 날.
네. 여기 뭐가 묻었네? 어? 쓸쓸함이 묻었네.
남자들의 셀카.
헬스장에서 몸 좀 푼다. 승현아, 너 여자라서 진짜 괜찮아.
진짜? 그럼 나랑 사귈래?
나? 나는 스님이 될 거라서.
승현이의 겟잇 뷰티.
이쁜데?
승현이 화장한 날.
이게 뭐야? 아직 늦지 않았어. 머리를 잘 만지면 돼.
이게 아니야.
<laughs> 겟잇 뷰티 완성!
밤에 잠잘 때. 잠이 안 와.
깊어.
최승현 잠 안 자니?
조금만 이따 잘게.
씨발, 씨발.
다른 사람들이 말싸움할 때. 그때 그건 네가 그랬기 때문에 네가 잘못한 거야, 알았니? 내가 잘못한 건 미안해. 그러니까 너도 사과해줄래? 아! 최승현이 말싸움할 때는?
야, 이 나쁜 놈아. 나쁜 놈아.
아침에는?
아침 7시, 8시, 9시, 10시.
최승현 일어나!
10분만! 자, 찍습니다. 웃으세요.
네.
좀만 더 웃으세요.
네. 어딨어? 요즘 저랑 제일 친한 친구 소개할게요. 안녕. 이름은 개, 성은 배.
좀 크게 좀 웃으세요.
더요?
이렇게요? 그거야! 사진 나왔습니다.
야, 원래 사람은 불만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얘기해야 되는 거야.
아무튼 쇼핑이나 가자. 꾹!
아! 누구야?
헐. 방금 완전 대박 사건. 지하철에서 누가 내 발 밟고 사과도 안 하고 그냥 감.
최승현, 방 꼬라지가 저게 뭐니? 방 청소 좀 해라.
엄마, 나 이제 페북스타라고. 방 안 치워도 돼.
최승현.
엄마 다 농담이었어. 진짜야. 진짜야. 여기부터 치우면 될까? 엄마 방도 치워? 분명 울렸는데. 분명 들었단 말이야. 나 완전 안 취했거든? 진짜.
Someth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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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mething.
오늘은 발렌타인데이. 나는 이 짐승남들과 함께. 아! 여기 밥은 어디서 먹어요? 밥! 음료수.
최승현 학교에서. 난 당신 집에서. 알바할 때.
네. 너와 함께하고파. 머리도 짧으니 다양한 시도를 해보자.
모자나 쓰자. 보고 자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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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나 자전거 잃어버렸어.
없어졌어?
어, 누가 가져갔어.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 제 친구들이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한다고 제 연락을 다 씹고 생일 지났는데도 연락을 안 해요. Yes, 드디어 주말이니까 이제 신나게 누워서 TV나 보자. <laughs> 야, 무한도전 진짜 웃기다.
아, 맞다. 나 친구 하나도 없지?
내가 널 볼 때 내 기분은 정말 좋을 거야. 까먹고 있던 겨울옷 주머니 속 10,000원짜리. 아참, 오늘 자랑할 게 있는데 저 신발 샀어요. 어떻게 생겼냐고요? 글쎄. <laughs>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네. 최승현 폴더 안에 있는 갈매기 폴더를 지워주게. 페북에 자기가 쓴 글에 좋아요 누르는 사람들은 난 내가 너무 좋아. 드라마에서 발 씻는 방법.
어머, 발이 더럽네. 발을 씻어볼까? 깨끗해져라, 깨끗해져라. 내 발.
최승현이 발 씻는 방법은? 사람이 강아지 같다면? 네 코를 핥아버릴 거야. 사람이 고양이처럼 행동한다면? 승현아, 거기서 뭐해?
뭐? 사람이 고양이처럼 행동한다면 파트 2. 승현아, 여기 너 앉으라고 의자 갖다 놨어. 뭐?
비트박스로 하는 법.
대박 사건. 안 알려줌. 키읔 키읔. 알 없는 안경을 멋지게 쓰는 법. 쓰시고 안경 구멍으로 머리카락을 빼줍니다. 빼셨으면 올리면 돼요. <laughs> 조용한 데 가서 커피 한 잔이나 할까요? 안전한 오랄. 저 취해도 주사 같은 거 없어요. 임마 자신감을 가져 임마. 넌 괜찮아 임마. 어? 알았어? 알았냐?
최승현, 또 주말이라고 집에 처박혀서 애니만 보냐?
<laughs> 진짜 무슨 내가 잉여 쓰레기도 아니고.
혼자 심심할 때 재밌게 노는 법.
하나, 거울이랑 눈싸움하기. 아, 내가 졌다. <laughs> 좋은 아침.
지금 아침 아니야, 이 게으른 년아.
밥 먹을래?
일어났으면 세수부터 해, 미친년아.
어, 안녕. 너 거기서 뭐해?
너 되게 유연하다.
<laughs> 진짜 친구를 사귀어야겠어.